안녕하세요. 십이월 달도 이제 삼 주 정도 남은 시점인데요. 삼 사 통신사에서는 전반적으로 이번 연도 마지막 실적을 위해서 출고가는 낮추고 공시지원금을 많이 넣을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가 되면 모든 휴대폰 가격이 다시 올라가게 되는데요. 보통 통신사에서는 연초에는 보조금을 실지하는 경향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이월달 설날 또는 삼월달 새학기의 상반기 실적을 위해서 보조금을 많이 주는 경향이 강한데요. 내년 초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출시를 하는 달이고 통신사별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팔기 위한 마케팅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폰들의 보조금이 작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 연도 추석 때를 살펴보게 되면 갤럭시 노트 이십 대란 가격이 나왔었는데요. 팔월 달에 출시를 했는데 시월 달, 즉 이 개월이 지난 시점에 노트 이십 가격이 전 통신사 평균 오만 원대의 가격으로 팔렸습니다. 지금 팔고 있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설날 역시 어떤 모델이 될지는 모르지만 대란 가격이 나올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번 주는 어떤 폰들이 가격이 좋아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사 통신사의 주력 상품은 세 가지로 꼽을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공시지원금이 많이 올라간 아이폰 십이 미니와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가격이 현재 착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 가지 모델들은 삼 사 통신사의 경쟁으로 인해서 이번 달 말까지 가격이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 가격이 분명히 올라갈 예정이니 핸드폰 알아보시는 분들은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시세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지역 시세표 기준이고요. 다른 지역은 카페에 와서 가입하신 후 가격 보시고 내방하시면 됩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 성지 시세표입니다. 현금 완납 기준이고요. 에스케이티통신사 아이폰 십이 미니 육십사 기가 육팔구 기준 부 하나 번동 열여섯 장, 기변 열여덟 장, 케이티통신사 아이폰 십이 미니 육십사 기가 육구공 기준 부 하나 번동 열세 장, 기변 열일곱 장, 엘지통신사 아이폰 십이 미니 육십사 기가 육팔오 기준 부 하나 번동 여덟 장, 기변 스물여덟 장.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 성지 시세표입니다. 엘지티는 차비 십팔 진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스케이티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 육팔구 기준 번동진 세 장, 기변 여섯 장, 케이티 육구공 기준 번동진 여섯 장, 기변 열 장, 엘지티 육팔오 기준 번동진 열여덟 장, 기변진 여섯 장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성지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통신사 육팔구 기준 본동 열일곱 장, 기변 스물세 장입니다. 케이티통신사 육구공 기준 본동 스물두 장, 기변 서른세 장입니다. 엘지티통신사 육팔오 기준 본동 열 장, 기변 마흔한 장입니다. 이상 버스폰 기사였습니다.